항공업계의 캐시카우로 떠오른 화물 운송 사업에 저비용 항공사 엘씨씨도 가세하고 있습니다. 항공화물 운임이 상승 추세에 있는 데다 중국발 수요까지 치솟으며 수익과 성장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알짜 시장으로 부상했기 때문입니다. 변동성이 높은 여객 사업에 대응해 엘씨씨들도 화물 운송을 늘려 안정적 수익 창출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십일 일 업계에 따르면 엘씨씨들은 최근 기존 대형 항공사 에프에스씨가 도맡았던 화물 운송업의 점유율 확대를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스타항공은 지난달 인천 마이너스 방콕 노선을 시작으로 화물 운송 사업을 본격화했습니다. 화물 운송은 대다수 엘씨씨와 동일한 벨리카고 형식으로 이루어지며 전용 화물기 대신 여객기의 화물칸을 활용해 운송하는 방식입니다. 주력 품목은 이커머스 제품, 전자제품, 의류 등 소형 제품들입니다. 다음 달부터는 도쿄, 오사카, 타이베이, 상하이, 정저우 등으로 화물 영업 노선을 확대합니다. 유럽 노선을 확대 중인 티웨이 항공의 움직임도 눈에 띕니다. 티웨이 항공은 장거리 노선을 늘리며 도입한 에어버스 에이 삼백삼십, 에이 삼백 등 대형 항공기를 화물 운송에도 투입하고 있습니다. 소형 화물뿐 아니라 팔레트 컨테이너 등 단위 탑재, 수송용 비유엘디를 이용한 대형 화물까지 운송이 가능합니다. 티웨이 항공의 지난해 국제선 항공화물 운송량은 이천이십이 년 대비 사 배 증가한 팔만 사천오백이십일 톤으로 집계됐습니다. 에어프레미아의 화물 운송 부문 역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에어프레미아의 화물 운송량은 총 삼만 칠천사백이십이 톤으로 전년 대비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항공 화물은 최근 운임 상승과 중국발 화물 수요 증가 등 호재가 겹치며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항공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중국발 항공화물량은 칠십일만 사천구백삼십칠 톤으로 이천이십삼 년 육십만 구백구십일 톤 대비 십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등 중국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최근 급성장하면서 중국에서 출발해 인천공항을 도착 경유하는 화물량이 부쩍 늘었습니다. 항공화물 운임도 수년간 고공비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반 화물 운송료의 기준이 되는 발틱 항공화물 운임지수 비에이아이는 지난달 육 일 이천사백십팔 점 영을 기록해 지난해부터 지금까지 이천 선을 웃돌고 있습니다. 천오백에서 천칠백 선이던 이천십구 년과 비교하면 크게 상승한 셈입니다. 홍해 사태 장기화로 치솟은 해상운임의 항공운임도 함께 오른 것으로 파악됩니다. 항공업계 관계자는 운항 항공기가 현저하게 줄었던 코로나십구를 제외하면 높은 수준으로 운임이 유지되고 있다며 중국발 수요와 함께 화물 사업이 항공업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라고 설명했습니다. 엘씨씨 업계가 이에 따라 화물 운송 부문 투자를 앞으로도 확대할 가능성은 높은 편입니다.
지난해 제주항공, 티웨이항공, 진에어 등 주요 엘씨씨의 국제선 여객수는 이천육백십오만 칠천삼백사십육 명으로 전년 대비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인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도 십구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수치이며 항공업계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존폐 위기에 처했던 엘씨씨 업계가 호실적을 거두고 있는 만큼 위기에 대비해 안정적 사업 포트폴리오를 갖추는 차원에서 화물 운송을 매출의 일정 수준까지 더 확장하려는 유인이 크다고 내다봤습니다.